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에서 에프지, 에프지는 사고 어, 지에이치는 이 루트 삼, 여기는 육십 도야. 씨에프지가 육십 도일 때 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라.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니까, 그치? 어, 자, 일단은 여기에서 여기 육십 도니까 이 각이 여기는 몇 대 몇 대 몇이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 그럼 이 높이는 뭐가 되냐? 사 루트 삼이 되겠지. 여기는 사 루트 삼. 그럼 부피는 밑넓이 사 곱하기 이 루트 삼이니까 밑넓이 팔 루트 삼 곱하기 높이 사 루트 삼. 그치? 그럼 팔, 사, 삼십이니까 삼십이 곱하기 삼 하니까 육에다가 구십육. 그치? 정답은 뭐가 되냐? 구십육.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 여기 삼 센티미터야. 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를, 에이비씨디를 점 A를 중심으로 해서 삼십 도만큼 회전시켜 정사각형 얘를 만들었다. 이때 정사각형이 겹치는 부분 넓이, 요 넓이를 구하래. 오케이. 어떻게 하면 되냐? 얘는 쪼개 A랑 쭉 연결을 하면은, 자, 여기 몇 도? 삼십 도지? 어, 요거하고, 어, 얘는 지금 누구하고 누구하고 합동이냐면은 어디 있어? 요거하고, 어, 요거하고는 합동이 돼. 어, 왜 합동이냐? 자, 빗변이 공통으로 같고 여기 구십 도, 구십 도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정사각형이니까 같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한각이 직각, 빗변 공통으로 같고 하나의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 그래서 요 각과 요 각은 똑같아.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는 구십 도고 구십 도고 삼십 도를 뺐어. 이만큼은 육십 도인데 반절반절 하니까 여기 몇 도? 삼십 도. 여기도 삼십 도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에이디가 삼 센티미터니까 에이디 다시 요 길도 삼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여기 수직이고 여기가 삼십 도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일 대 이 대 루트 삼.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 얘는, 어, 루트 삼이 되겠지. 왜 그러냐면은 루트 삼에다가 루트 삼 배를 해야 삼이 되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 넓이, 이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니까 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야. 근데 이런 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는 거지, 두 개. 그래서 정답은 삼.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실에 매달린 추가 오에이를 기준으로 좌우로 삼십 도의 각을 이루며 움직이고 있다. 이, 아, 이때 지점 B는 지점 A보다 몇 센티미터 더 높은지 구하시오. 자, 지점 B가 지점 A보다 얼마가 더 높니? 그치? 어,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서 이제 쭉 한번 해볼게. 이렇게 쭉 연결을 했어. 오케이. 여기는 얼마? 사십이야. 몇 도? 삼십 도. 그러면은 일 대 이 대 루트 삼.
해주니까 요 길이, 요 길이는 이십이 되고 여기는 이십 루트 삼이 돼. 어디가? 요만큼이 이십 루트 삼이야. 근데 문제는 이 B가, 이 B가 A보다 얼만큼 높냐? 얼만큼 높은 거야? 얼만큼? 이만큼. 이만큼 높은 거지? 이만큼의 길이는, 자, 이 전체의 길이가 사십이니까 사십에서 이십 루트 삼을 뺀 것만큼, 사십에서 이십 루트 삼을 뺀 것만큼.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대각선 비디의 길이를 구하래. 요 길이. 그렇지? 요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문제를 보니까 각 A가 백이십 도, 평선은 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여기도 백이십 도. D에서 밑변에 수선을 내리면은 여기는 수직이 될 것이고, 그렇지? 어, 여기는 몇 도? 여기는 육십 도가 되고, 어, 지금 문제에서 에이비가 육이니까 디씨, 여기 디씨의 길이, 여기 디씨의 길이도 육이야. 그치? 그리고 여기 육십 도니까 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여기는 요 길이, 요 길이는 삼이고 요 길이는 삼 루트 삼이야. 우리는 어디에서 이 큰 삼각형을 가지고 여기 비디의 길이를 구할 거야. 비디의 길이를 x라고 치면은 x의 제곱은, x의 제곱은 구 더하기 삼, 십이하고 x의 제곱은 구 더하기 삼, 십이의 제곱 더하기 삼 루트 삼의 제곱. 그치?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야. 백사십사. 삼 루트 삼의 제곱은 이십칠. 그럼 x의 제곱은 백 얼마야? 육십에다가 칠십일 이렇게 되겠지? 백칠십일. 그럼 백칠십일은 삼으로 해주면은 삼, 오, 십오, 삼, 칠은 이십일. 삼으로 하니까 십구. 따라서 x는 삼 루트 십구 이렇게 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겹쳐진 두 직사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하고 어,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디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A가 육십 도고 디비씨가 사십오 도이고 디씨가 사 루트 이일 때 삼각형 E, 어, 비씨의 넓이를 구하래. 오케이. 이걸 딱 보는 순간 사십오 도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해서 여기 비씨의 길이는 뭐가 되냐? 사 루트 이에다가 루트 이를 곱하니까 팔이 되겠지. 그러면 자, 우리는 이비씨의, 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거, 이 넓이는 뭐냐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높이만 구하면 끝나. 높이가 뭔지 모르니까 여기를 x라고 하면은 사십오 도네 일 대 일 대 루트 이. 요만큼도 x야. 요만큼도 x. 그리고 또 여기 육십 도네 여기는 몇 도지? 여기는 삼십 도야. 그러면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 루트 삼 엑스야. 오케이? 우리는 x만 구하면 끝나니까. 근데 딱 보니까 누구 더하기 누구? x 더하기 루트 삼 엑스가 팔. 이걸 이용해서 뭘 구할 수가 있다? x를 구할 수가 있다.
얘는 팔을 이용해서 x로 묶어주면은 루트 삼 더하기 일, 이거는 팔이고 x는 얘는 루트 삼 더하기 일분의 팔, 유리화를 하니까 여기는 루트 삼 더하기 일, 여기는 루트 삼 빼기 일, 팔 가로 열고 루트 삼 빼기 일. 자, 따라서 얘는 x는 분모는 뭐가 되고 이가 되고 팔 가로 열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약분하니까 사 가로 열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누가? 이 높이가. 이 높이가. 그럼 넓이는 뭐예요? 넓이는 따라서 넓이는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야. 약분하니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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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지. 십육 가로 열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이해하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 에이비씨에서 에이비가 육, 비씨가 팔, 탄젠트 B가 루트 이일 때 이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탄젠트 B가 얼마라고 해서 탄젠트 B가 루트 이니까 여기를 B라고 하면은 여기는 일, 여기는 루트 이, 이러한 비율 관계가 되겠지. 그럼 빗변은 뭐가 되냐? 빗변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삼이 될 거야. 루트 삼. 오케이. 그러면은 자, 사인 B는 사인 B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돼. 유리화하니까 삼분의 루트 육. 이해하지? 그치? 자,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두변 곱하기 사인 B, 사인 B. 그래가지고 오케이. 약분 되고 정리하니까 팔 루트 육. 십칠 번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이하고 디비, 에이이하고 어, 비디가 평행이고 디씨, 여기 디씨, 디씨는 오, 이씨는 팔, 각 C가 육십 도. 이때 이 넓이를 구하래. 그치? 자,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두 개 지금 뭐, 뭐 하고 있어? 지금 평행이지? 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여기 E랑 D를 연결했을 때, 그치? 연결하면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는 똑같다. 왜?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약간 이해가지? 자, 누구 대신에? 이거 대신에 뭘 쓸 거냐면은 얘를 쓸 거라고. 얘를. 얘를 쓸 거라고. 그 이유는 밑변이 같고 넓이가 똑같으니까, 아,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가 똑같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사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 예, 넓이는 똑같다. 자, 사각형, 사각형 A, 어, A, B, 그치? A, B, C, D의 넓이는 삼각형 D, E, C의 넓이랑 같다고. 그럼 삼각형 디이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육십 도 그리고 사인 육십 도랑 같다. 그치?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은 어, 삼각형 모르면 그리면 되고 육십 도, 육십 도짜리 이분의 루트 삼이지? 이분의 루트 삼. 오케이? 약분하니까 여기는 이네. 오 곱하기 이는 십. 정답은 십 루트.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가 십오, 에이씨가 십, 어, 비에이디가 삼십 도, 씨에이디도 삼십 도일 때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래.
삼이
여기 에이디의 길이, 여기를 X라고 할게. 자, 이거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생각을 해보면은, 자, 왼쪽에다가 써볼게 한번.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 뭐야? 에이비씨구나. 에이비씨의 넓이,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두 개의 삼각형 에이비디 더하기 삼각형 에이씨디랑 이렇게 두 개로 할 수가 있겠지. 이해갔어? 자, 에이비씨는 넓이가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 곱하기 사인 육십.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요거겠지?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넓이. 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오 곱하기 x. 이분의 일 곱하기 음, 십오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삼십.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 또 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십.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십 사인 삼십 이분의 일. 그치? 그럼 똑같이 누구누구 없어지냐? 이분의 일, 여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지워주고 이렇게. 그치? 어, 여기도 이 있고 이 있고 이 있고 없어지고. 그러면은 자, 십오 곱하기 십, 백오십인가? 백오십? 음, 백오십. 백오십 루트 삼은 십오 엑스, 십 엑스, 이십오 엑스. 그치? 약분하면은 어, x는 뭐가 되겠어? 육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몇 번이야? 그러니까 오 번이.
오른쪽.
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인 정육각형 에이비씨디이에프의 넓이를 구하래. 자, 정육각형은 정삼각형 여섯 개가 있는 거지. 정육각형은 정삼각형이 여섯 개가 있으니까 전부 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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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삼각형 하나 구해서 몇 배 하면 돼? 여섯 배 하면 돼. 그리고 자, 여기는 몇 도? 삼백육십 도야. 삼백육십 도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쪼개주니까 하나는 몇 도? 삼십 도다. 그래서 이거 한 개의 넓이를 구할게. 이거 한 개. 오케이. 한 개를 구해보면은 어, 얘는 뭐지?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사, 아, 삼십 도가 육십 도죠, 여기가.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가 각이 육십 도니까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이게 몇 개 있어? 여섯 개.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어, 사, 육은 이십사니까 이십사 루트 삼. 몇 번이 되는 거야? 십구 번은 사 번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가 팔, 에이디가 육 루트 삼, 각 C가 백이십 도이고 비이 대 이씨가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여기가 어, 여기는 이고 여기는 일이야. 여기는 일. 이거 일 때 비이디의 넓이를 구하래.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몇 분의 몇? 삼분의 이 하면은 누가 나오겠어? 삼분의 이 하면은 이 넓이가 나오겠지. 삼분의 이를 하면은. 그치? 그럼 자, 먼저 삼각형, 삼각형 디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두 변이니까 팔 곱하기 육 루트 삼 곱하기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백이십 사인 육십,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지. 이, 이, 사니까 여기는 이고 어, 이, 육, 십이에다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이니까 삼각형 비디씨는 넓이가 삼십육이야. 따라서 우리는 삼각형 디비이를 구하려고 하니까 삼십육 곱하기 몇 분의 몇이야? 삼분의 이. 약분하면 십이지? 십이 곱하기 이니까 이십사. 몇 번이 되겠어? 삼 번이 된다.